할렐루야. 말씀과 은혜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월 23일 목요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오늘 이 로마서의 말씀, 정말 좋은 말씀, 은혜로운 말씀을 함께 읽어 나아가는데, 이 은혜로운 말씀이 또 읽어 나아가면서 어떨 때는 어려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요. 그러나 이 말씀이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우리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말씀을 분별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어렵다고 덮지 마시고 어려울수록 한 번 더 읽어보시고 한 번 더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넘치도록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을까요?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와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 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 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에 나게 하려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으면서 조금 목사님 오늘 왜 저렇게 읽지? 하는 부분들이 좀 많았죠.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체력이 안 되는지 <laughs> 큰일 났네요. 이제 시작한 지 아직 두 달도 안 되고 아직 읽어야 할 것들이 많은데 오늘 조금 버벅거려서 여러분에게 너무 많이 죄송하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말씀을 스스로 또 계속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들을 사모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 저도 또 더욱더 열심히 잘 먹고 체력 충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롭게 읽어 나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9장, 10장, 11장에 있는 말씀, 구원에 관한 것이 무엇이냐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이제 내일 읽을 12장부터는 그러면 그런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에 관한 이야기들을 이제 쭉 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론이라고 이야기할까요? 구원에 관한 정리? 이런 것들을 오늘까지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늘 뜬금없이 이제 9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관한 이 구약의 이야기가 쭉 나오죠. 이것은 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안타까운 사도 바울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잖아요. 그들이 거부했잖아요. 즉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그들 스스로 포기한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에 대한 너무나 안타깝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뭐냐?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택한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구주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구주로 고백하느냐 안 하느냐의 이 정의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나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우리가 고백하고 또 이 말씀을 읽어 나아가면서 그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 나아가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믿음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계속 9장과 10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장으로 넘어가서는요, 뭔 이야기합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너희들을 완전히 버린 건 아니야. 유대인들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 때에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아직 하나님의 택한 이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물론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속에 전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쭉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9장, 10장, 11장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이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냐, 누구를 어떻게 택했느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냐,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하느냐, 예수님이 누구냐, 이런 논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9장, 11장 마지막에 보면 뭘 이야기합니까? 33절부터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오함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어. 그냥 찬양하기만 하면 돼. 감사하기만 하면 돼. 우리가 그 은혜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에 죽었는데 하나님을 볼 수도 없는 우리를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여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사 이 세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이 세대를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하나님의 군사로 이 세대의 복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 기쁨을 나누고 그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지켜주셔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세상의 유혹으로 인하여 흔들리지 않고 세상의 유혹으로 인하여 우리가 또 세상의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 앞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욱더 기뻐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향한 시기와 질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담대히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언제나 같이 주의 사랑하는 이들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키시고 지키시고 지켜주옵소서. 평안케 하시고 화목케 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가정을 통하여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정, 기쁨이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 시기와 질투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와 기도가 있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고 기쁨을 마음껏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 사랑합니다.